평화하셨습니까?
아멘.
오늘은 주님의 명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차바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차바는 차대, 바브, 해. 그럼 차대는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책임진다 했죠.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 3장에서도 선악과 나무가 있고 생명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둘은 십자가 안에서 정확히 한 나무가 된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세상의 어떤 종교도 어떤 사람도 저와 여러분들을 책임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책임질 분이 없다라고 보면 틀림이 없어요. 그럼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십자가로 갈 때에 우리까지도 함께 끌고 가서 십자가에 참으로 연합시켜서 오늘도 못 박아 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게 바브예요. 그 다음에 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나로 살지 아니하고 참으로 두 실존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한 생각, 한 마음, 한 호흡, 한 모금 하면서 먹는 것도 같이 먹으면서 같이 산다라는 게 해라는 말이에요. 그게 차바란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께서 명했다라는 것은 지금 이 십자가와 함께 연합시켜서 영의 실존으로 사는 것을 목적을 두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참으로 본문에서 서기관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주님을 따르리이다, 쫓으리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주님이 뜬금없는 얘기를 해요. 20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죠? 동문서답하는 식으로 하잖아요. 즉 주님께서 명하잖아요. 너 참으로 건너편으로 가라 명해놓고 또 어떤 서기관이 따르리라 쫓으리이다 하니까 주님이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오늘 이것은 이런 말이에요. 우리 스스로는 주님을 따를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는 주님의 명하심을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따를 수 있죠? 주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내 안에 그 생명의 영인 그리스도 참영을 우리 가운데 참으로 참으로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실 때 우리가 주님을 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동문서답하는 식으로. 그러나 주님은 결단코 그들이 나를 따르지 말라 소리가 아니라 내 영이 아니면 절대 너희는 내 길을 따를 수 없어 이런 말을 또한 참으로 애둘러서 표현한 말씀이기도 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오늘 이 명하심이라는 차바가 정확히 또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또 이끌어 가시는지 우리가 좀 성경을 살펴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사탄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 돌덩이를 떡덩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해주니까 예수님도 동문서답하는 식으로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오늘 돌과 떡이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돌과 떡이라는 게 뭐냐면 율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떡이라는 것은 오늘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성경 66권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것을 명했다 이렇게 사탄이 예수님께 명하사 이렇게 얘기해요. 웃기잖아요, 이 말씀 전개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정확하고 여러분 참된 말씀만을 우리들에게 깨우쳐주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럼 돌덩어리가 떡덩어리가 돼야 되고 오병이어 기적이 돼야 되고 또한 그 기적은 반드시 말씀 성경 66권이 우리 가운데서 생명 양식으로 자리 잡아야 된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명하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으로 마태복음 8장에서도 8장 1절로 4절에서도 나병 환자를 치료해 준 일이 있잖아요. 그래놓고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모세가 명한 예물을 제사장에게 드려라 이렇게 말해요. 내가 주님을 쫓으리이다 하니까 아니 그 말 하지 않냐고 뜬금없이 야, 모세가 명한 예물 있잖아. 그거 제사장에게 드려 이렇게 하고 만단 말이에요. 오늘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예수님께서 제사장이 명한 예물을 드리라고 얘기했을까요? 그죠? 그거는 정확히 뭔 뜻이죠? 예수님이 지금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
예, 십자가의 말은 하는데 율법에 지금 말을 설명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왜? 그 희생물이 정확히 드려져야 끝난다라는 거예요. 율법이 그것을 나병 환자에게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네 생각 끊어, 네 방법 끊어, 네 행위 끊어. 그걸로는 절대적으로 나의 참된 말씀을 너는 이해할 수 없어. 이런 말이라는 것이죠. 오늘 주님만이 나의 참된 영원한 예물 되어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9장 14절의 말씀처럼 영 단번에 드려진 그 제물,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위해서는 제물이 필요 없다라고 정확히 얘기해주고 있는 말씀을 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가리켜 말할 때 예물을 드려 참으로 증거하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예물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들에게 영원한 산 예배, 산 제물이 되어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이 마치 이와 같다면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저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요동치 아니하고 주께서 이끄시는 참된 생명의 복음으로 살 수 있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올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10절에 보면 주께서 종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해놓고 난 이후에 그 종이 한 말이 있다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어요.
오늘 차바를 정확히 안다면 십자가를 또한 십자가의 연합됨을 정확히 알고 예수의 영을 따라 사는 삶을 정확히 안다면 우리는 참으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만큼 나 자신을 절대 신뢰하지 않는 그런 무익한 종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이 그러한 삶 속에 주님과 함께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그 자가 정확히 주님의 명하심을 그 뜻을 정확히 깨우친 자라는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9장 30절에 보니까 두 소경이 주님을 쫓아와요. 그래놓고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 그랬더니 눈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러면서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해주면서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이것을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그래요? 나아가서 31절쯤에 나아가서 더 참으로 소문을 내니까 그 명성이 온 세계에 퍼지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잘 보십시오. 왜 예수님이 네가 참으로 치료받은 것을 말하지 말라고 얘기했을까요? 이게 왜 그러죠? 예수님이? 그런데 그들은 말도 안 듣고 더 소문을 내버린단 말이에요. 이것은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율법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죽기까지는 말씀이 증거된다 해도 그들이 절대 알아듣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증거하지 마. 그냥 네가 알아먹었으면 마음으로 간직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고 조용히 조용히 나를 따르든지 아니면 말씀을 따라 이런 말이라고. 오늘 예수님도 정확히 율법으로 십자가에 죽기 전까지는 오늘도 모든 일에 조심조심 이 땅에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왜 조심조심 살아요? 예수님의 사명은 십자가의 죽음이 사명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살았단 말이에요. 왜? 그가 그의 행한 모든 일이 밝혀지면 바리새인들이 죽이려고 끊임없이 쫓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역을 마치기까지 절대 죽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에서부터 예수님의 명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 속에 살아있다면 오늘도 어떤 것에도 여러분들 매이지 않는, 어떤 것에도 요동치 아니하는 참된 중심 속에서 주께서 원하는 존귀한 길을 걷는 아름답고 존귀하고 훌륭한 일꾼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절로 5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에게, 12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시며 또한 명하시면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이방인들에게나 참으로 사마리아인들의 고을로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에게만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주님이 이방에게 복음을 못 증거하게 한단 말입니다.
이방인들에게 가지 마. 사마리인들에게 가지 마. 이스라엘 집으로 가. 차라리 이스라엘 집으로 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강력히 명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오늘 주님의 명하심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이 없이는 결단코 이방에게는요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고 난 다음에 이방인이든 이스라엘이든 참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그럼 이방이나 이스라엘이 구분을 두지 않았단 말이에요. 주님은 왜 구분을 두지 않죠? 예수 믿는 사람이 이스라엘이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이방인이니까 주님은 구분 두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만 주께서 긍휼히 여기는 그자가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을 찬미하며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참된 길을 걸을 수 있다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5장에서는 뭐래요? 천국께서 심지 아니하시면 다 뽑아버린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이건 이런 거예요. 주님께서 부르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다 떠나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12장 16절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병자들이 예수님을 쫓아왔어요. 그때 그들에게 예수님을 참으로 예수님은 다 고쳐주시면서 그들에게도 하신 말씀이 있다면 이것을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아라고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왜 예수님은 자꾸 복음을 증거하면서 얘기하지 말아라, 얘기하지 말아라 그럴까요? 아니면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을 얘기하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복이 있다, 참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게 할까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왜 본인께서 말씀해놓고 왜 증거하지 못하게 하시냐고. 이거는 이런 거라는 것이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반드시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어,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너희 안에 성령이 없다면, 너희 안에 성령을 받지 않았다면 너는 결단코 말씀을 깨우칠 수 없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이 지금 복음을 여러분들 증거하면서 사냐고. 예수님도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너는 내가 하는 말을 너희는 절대 깨우치지 못해. 왜? 내가 비유로 말하고 마태복음 13장 34절에 비유로 말하고 너희들이 조용히 있을 때 내가 깨우쳐 줄 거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 주님께서는 율법도 되시고 복음도 되어주시지만 지금 율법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그 모세 오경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 안에서 완벽하게 십자가에서 깨져나가는 것을 보는 거예요. 율법을 없애버렸다는 말이 하는 게 아니고 율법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 행위를 써서 스스로 교만하게 하는 그것을 죽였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스스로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십자가에서 해결했다라는 거죠. 그게 토라라는 율법은 십자가에서 완성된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 죽음 사랑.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우리를 사랑함으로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은 우리들에게 정죄하는 것뿐인 줄 믿습니다. 정죄밖에 할 수 없어요, 그거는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요한복음 8장에서 말하면서 그를 치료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삶의 역사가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주님의 명하심이라는 거죠. 수가성 여인이 요한복음 4장에서 남편이 다섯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앞에 있는 그 예수도 그 신랑 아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는 줄 믿습니다. 너희 신랑은 참으로 일곱 번째를 지나 참으로 여덟 번째인 부활의 생명인 그리스도, 그가 너희 신랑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면서 그가 너희에게 임한다면 참으로 이 예배를 드릴까요 저 예배를 드릴까요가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와 성령 안에서 너희는 살게 될 것이다. 너희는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이다 라고 정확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진리와 성령이 예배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성령과 진리는 하나인데 그것은 성령으로만 깨우쳐진단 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와서 앉아있는 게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정확히 마음속에 깨우쳐서 그 마음판에 새겨서 오늘도 주께서 명하심 따라 나아가는 것, 그것을 정확히 우리 주님은 예배라고 말씀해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요, 그것을 말씀할 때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참으로 내가 명하는 것이 뭔 뜻인지 알고 있구나라고 정확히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로 9절에 보면 참으로 이렇게 말해요. 헤롯 왕이, 분봉왕 헤롯 왕이 자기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했어요. 그때 세례 요한이 율법이잖아요. 지적을 합니다. 그 왕이여 그거 잘못했습니다 할 그때에 왕이 그를 죽이려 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선지자로 여겨서 두려워하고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좀 지나서 참으로 헤롯의 생일 때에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면서 참으로 춤을 췄을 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해놓고 약속을 해놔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냐면 세례 요한의 머리를 내가 나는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그때 언약대로 세례 요한의 머리를 여러분 칼로 베서 헤로디아와 그의 딸에게 준단 말이에요. 여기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반드시 내 안에 그리스도라는 머리로 형성된단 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마지막 구약의 마지막 요한, 참으로 참으로 율법의 선지자 요한이 여러분 뭐냐 목이 잘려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의 목이 잘려진 것이 소반에 쟁반에 담겨 있을 때 그것은 그 쟁반은 우리 마음판이고 그 마음판에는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머리가 내 마음속에 있어야 된단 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뜻을 포함해서 우리 주님은 정확히 여러분은 세례 요한의 머리가 잘렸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훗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도 주님의 명하심으로 말미암아 세례 요한의 목은 잘렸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의 목이 잘려나가야 영적인 영원한 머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살길을 여러분 친히 열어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주님의 명하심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 더 가서는 참으로 많은 무리들이 3일길을 예수님을 쫓았어요. 18절쯤에 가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면서 참으로 명하사 그들을 잔디에 명하사 앉게 하시고 참으로 뭐냐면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에게 베풀어 준 거예요. 오병은 모세의 오경입니다. 그렇죠? 모세의 오경이에요. 그런데 이병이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정확히 모세 오경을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의 떡으로 먹여주시겠다라는 낱말이기도 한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은요 그들에게 명하신 거예요. 왜? 오병이어가 뭔지 알아? 율법이 뭔지 알아? 정확히 내가 율법도 보여주고 복음도 보여주는데 율법은 십자가에 죽어야 돼. 너희 생각은 십자가에 죽어야 돼를 정확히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아멘.
조금 더 나가서는 참으로